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고맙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만희 당선자님 축하드리고요. 우리 김장주 그리고 이승록, 김진미 후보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이영수를 보면서 차를 타고 가시면서도 엄지척 해주시고 상가에 돌아도 벌떡 일어나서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이게 우리 영천의 청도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초등학생, 중고등학생들 너무 연호해주고 기대해주시고 또 사진 찍자까지 해주셔서 영광이었고요. 그래서 이영수가 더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는 마음도 굳건히 다지게 되었습니다. 예, 이영수 정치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포기하지 마시고 영천 청도의 새로운 변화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는 그 역사의 주인공들이 함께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봄날 되시고요. 이영수 또 곳곳에서 여러분들과 반갑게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수입니다.